사면 호갱?
왜? 저거 산 사람 존나 많아.
너무, 아, 너무 별론데. <laughs>
왜 개 이쁘지 않냐?
그래요? 할리퀸까진 그렇다 치는데 조커는 진짜 별론 것 같아.
난 괜찮은데. 봐봐, 존나 많잖아, 여기만 해도.
다 할리퀸이잖아요. 조커 쓴 사람 한 명도 못 봤어.
어. 야, 이거는 여기서 차 찾고, 여기가 차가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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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거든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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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는데, 차 짜고 가면 돼.
네. 어디로 갈까요, 바로?
1번 핑 쪽으로 땡기다가 밑에 보이면 가던가. 뭔 말인지 알아?
네.
오케이.
아니, 아니. 차 먹고 어디로 가냐고요.
아, 말아 뭐하냐.
아, 괜한 걸 물어봤네.
와, 벌써 3시야?
음.
근데 몇 시야?
저는 뭐 아침에 가지 않을까요?
좀 집 좀 가라. 아유.
미라마 발견.
미라 도구겠지.
아, 미라도. 어, 뺏겼다. 큰일 났네.
아, 왜 글로 가, 밑뒷남아. 와, 진짜. 어떡할 거야. 난 차 있어.
먼저 가세요, 그럼. 얘도 글로 갈 거야. 근데 저쪽에서 이미 총 먹고 환영해주고 있네. 한 명 기절했어, 그래가지고. 트럭도 먹었네. 나 아마 그쪽으로 살아서 못 갈 것 같아.
아, 나이 또? 아이씨.
어우, 키메적단 스킨 다 모았다. 무슨 조합인지 서술하시오.
SKS, M4.
정답. 엠프 하나 더 있다. 와, 야, 진짜 개꿀이다. 야,
여기 되게 피 터지게 싸우고 있어요.
여기 군용조끼 하나 더 있다. 이거 니 건데, 내가 보기에.
못 갈 것 같은데요, 저. 차가 없어요, 주변. 비행기 하나 날라온다.
저 먹으러 갈까? 얘 진짜 한적하거든. 아무도 없거든.
최대한 가볼게요. 여기는 지금 주변에 총소리가 난무하고 있어가지고. 막 움직이기 좀 위험한?
나 진짜 파밍 다 했어. 장난 안 치고.
<laughs> 파츠도 다 있어요?
어, 거의.
없는 거 뭐 있어요?
손잡이 두 개랑 개머리판이랑 치크 패드랑 배율이랑 앞대가리 하나 더.
개머리판 있어요.
살아서 우리 만날 수 있는 거야?
아, 지금 노력 중인데 아마 그럴걸요?
만날 수 있다고?
네, 전 그렇게 생각해요.
아니면 내가 니 데리러 갈까?
앞대가리 소염기 하나 주었고. 아니요, 뭐 제가 차 찾아서 살아볼게요, 한번.
빨리 와봐. 여기 너한테 줄 거 많아.
그럼 또 제가 가야죠. 어떻게 안 갑니까?
일단 군용 아빠랑.
대탄도 남거든 하나?
오케이. 차 찾았어요.
오케이. 와, 여기도 미라도 있는데. 노란핑. <clears throat> 총 뭐야?
저 AK 스크스요.
앰프 먹을래?
네.
빨리 와서 먹어. 나이스. 스크스 대탄 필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홀로 남아요?
AR 대탄, AR 대탄 필요?
AR 일단은 필요해요.
어, AR 대탄 내가 어디다 버렸지? 찾아볼게 내가. 엥, 어디다 버렸을까?
어, 제발.
아,
와.
왜 뒤짐?
얘네가 저 저격했어요.
어? 리드샷 맞았어?
지금 차, 네.
뭐, 아, 그게 아니라 차 바꿔 타다가 뒤진 거야?
아니요, 차 타고 가다가 죽은 거예요. 리션 맞아서.
차 뭐였는데?
저 픽업 트럭이요. 후지?
그렇게 잘 쏜다고?
아, 지금 방송하고 있는 애예요, 아프리카.
진짜?
네.
어떻게 알아?
후지예요, 후지.
검색해봤어?
네. 바로 뜨네요.
누구랑 방송하냐?
모르겠어요. 그냥 혼자 하는 것 같은데. 듀오도 아까 닉네임이 KOR 붙어 있었거든요. 이 사람 캠 키고 방송하는데요.
어?
이 사람 캠 키고 방송하는데요.
이 새끼 어디 있냐?
저 듀오예요. 얘는 또 돌고 있어, 돌로.
어디? 와, 이 새끼들 봐라, 씨발.
뒤졌어, 씨. 야, 방 위치 좀 알려줘봐.
저 둘이랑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.
아니,
이제 왼쪽으로 각 벌리려고 하거든요.
이 새끼, 이 새끼 뭐야?
쏴준대, 쏴준대. 그냥 쏘는 거야, 이거. 붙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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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는다. 도로까지 붙었어요, 도로까지. 도로 넘어서 쭉 달리고 있는데. 지금 돌고 있어요, 돌고 있어. 바로 앞. 차부터 쏘는데.
알아, 알아.
아, 그 와중에 또 잡네? 또라이들. 지형 쪽으로 붙어요. 슬슬. 울타리 붙었고. 울타리 붙었어, 울타리. 지금 건물 안에, 울타리 안에. 울타리 안에도 있어요.
와, 이거 존나 잘하는데? 와, 씨. 왜 이렇게 잘해? 너무 잘 쏘는데?
쟤 둘이 다 에임도 좋고,
아, 양각을 개 잘 벌려.
저기서만 6kill 빨았대요.
아?
저기서만 6kill 빨았대요.
아, 진짜?
네.
<laughs> 저격, <laughs> 우린 저격하면서도 처발리네.
<laughs>
아, 저격은 아니지.
방풀하면서.